아, 오늘 또 펩트론이 여러 가지로 어, 저를 상당히 땔감을 많이 줍니다. 그죠? 재밌어요, 이 주식. 이 회사가 너무 재밌어. 어. 또 말하지 않습니까? 이십 년을, 이십 년, 이십 년을 이렇게 이런 재료를 울거먹어갖고 좀비 기업으로 버틴 애들이야. 어. 제가 오늘 뭐라 그랬어요? 오늘 뭐라 그랬죠? 에스케이 팜테코 계약 나가리 됐다 그랬잖아요. 에스케이 팜테코가 선택되고 펩트론이 나가리 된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 이게 오늘 뉴스로 안 나왔으면 어떻게 됐을까? 계속 뭔가 공장 착공 이러면서 이걸 끌고 갔을 텐데 팜테코에서 릴리를 계약을 릴리랑 뭐 한다고 발표를 이제 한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급해진 거지. 어, 어이씨, 팜테코 이거 <laughs> 발표를 했네. 어? 공식적으로 나가리입니다. 나가리라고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예, 나가리 된 거예요. 그래서 또 공지문 보고 어? 희망회로 돌리는 사람도 있어. 펩주주들. 아, 우리는 추가로 물질 하나 더 어, 펩트론에 따른 어떤 신규 펩타이드 그래서 계약을 할 거야 라고 희망회로 돌리는 사람들 있잖아. 이건 다단계 사기입니다. 다단계인데. 예? 아시겠죠? 왜 다단계 사기인 줄 알아요? 어, 이게 신종 다단계야. 응? 내가 뭐 펩트론에 관한 영상을 이제 엄민용 리포트를 통해서 이제 과거를 한번 훑어본다고 시리즈 만든다고 했잖아요. 내가 오늘 진짜 주말이 하고 불금이라 쉴라 그랬는데 너무 이 웃기는 거지. 자, 오늘의 인비, 인비, 인비보 실험. 추가 펩타이드, 추가 물질이다. 그러면 이거 뭐가 나와야 되냐면 물질 이전 계약이 새로 돼야 돼요. 물질 이전 계약이 새로 돼야 돼. 된다. 자, 이게 왜 그러겠어요? 인벤티지 랩을 볼게요. 자, 우리 인벤, 인벤이는 임상을 해도 딱 정량 실험만 하고 다른 두 회사는 데이터 막 이상하게 만들어갖고 지들 편한 대로 갖다 쓰고 그래서 항상 정량적이라고 어, 말씀드렸잖아요. 자, 인벤티지 어떻게 됐습니까? 물질 이전 계약하고 계약하고 임, 어, 동물 시 임상 비임상 시료 건네고 건네고 어떻게 했어요? 추가 물질 이전 계약했죠? 자, 그럼 오늘 그 펩트론의 공지 내용은 뭐예요? 뭡니까? 어? 자, 특정 펩타이드 스마트 데포 제형에 대한 in vivo 실험을 추가 진행하는 것에 합의했습니다. 라면, 자, 이게 누구의 워딩하고 똑같아? 그렇죠. 지투지입니다. 지투지하고 똑같은 거예요. 야, 니들 어떻게 뱃속 엄마가 같다고 이렇게, 어? 엄마 부모님이 같다고 이렇게 똑 닮을 수가 있을까? 지투지 뭐라고 했어요? 베링거 인겔하임의 삼 개월 제형 추가 계, 추가 계약이라고 그랬나? 이거, 이거로 발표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지투지 나, 나가리라고 했잖아. 그죠? 이게 지금 이 워딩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물질 이전 계약 없이 in vivo 실험을 한다? 라고 하는 건 격이 한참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진짜 진실이라면 급이 떨어지는 단순한 뭐 시험 응시 정도랄까? 이 정도 급이란 얘기예요. 이, 이 팔 조나 되는 이 시총을 이걸로 유지하겠다고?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 저기 펩트론이 좋아하는 엄민용 스피커가 뭐라고 판단할지 봐야지. 어디까지 빨아줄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어, 이거 딱 걸린 거거든. 오늘 죽는 거야 이제. 어. 공, 시기가 너무 공교롭지 않아? 여러분 이거 합리적 의심이 아니라 이거는 바보가 아니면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내가 에스케이 팜테코 보고 뉴스 나온 거 뭐라고 그랬어요? 펩트론 나가리라고 했잖아요. 나가리. 어. 그러니까 나가리 됐으니까 이거라도 내놨어야 돼 오늘. 그럼 왜 오늘 나가리라고 얘기해놨어? 첫 번째가 파, 에스케이 팜테코는 벌써 공장증설 들어갔잖아요. 그럼 펩트론 얘 파트너사야? 그럼 공장증설 같이 해야 순리가 맞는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안 하고 버팅기다고 맨날 땅만 보러 다니는 사진만 라틴 카페 블로그에 올리고, 어? 무슨 지가 무슨 그 뭐 그겁니까? 부동산 중개인다고 땅만 보러 다니게? 그러니까 수주가 안 되니까 애시 당초 장기제형 주사제에 대한 디디에스가 아니고 펩타이드 생산에 관한 씨디엠오로 하려고 했는데 펩, 에스케이 팜데코가 경쟁이 붙으니 어? 지금 주주배정 공장 증설한다고 천몇억, 천이백 원인가? 유상증자 했잖아요. 그럼 질렀어야지 지도. 근데 못 지르지. 왜? 상대가 에스케이 팜테코니까 삼천억이 되는데 그쪽은 투자금이 내가 천이백, 천이백억 집행하겠습니다라고 들이밀면 캐파나 수율, 수율이나 원가가 상대가 되겠냐고. 그러니까 못한 거야. 오늘 이거 에스케이 팜테코 뉴스 아니었으면요. 어? 펩트론이 이런 in vivo 실험 추가로 한다는 이 뉴스도 안 내보냈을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역대급 좀비 기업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진짜예요. 어. 자, 그러면은 물질 이전 계약이 없는 다른 펩타이드라며 물질 이전 계약이 없는 계약이 나왔잖아요.
그죠? 신규 플랫폼 기술 평가 계약에 따른 당사의 공동 연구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잖아. 하나만 제형을 만들어도, 응? 그 기간이 인벤티지 같은 경우에는 공정이 최적화가 돼 있는 이 애들도 최, 제형 하나 최적화해서 만드는데 육 개월 이상 기본이 걸린다니까? Understand? 어. 작년 구월에 공동개발 계약을 하고 칠월 달에 임상시료를 건넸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잖아요. 어, 그게 맞는 거지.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이 비독점 기술평가 공시를 보면 여러 펩타이드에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를 적용, 적용해 본다는 이런 공시 내용 자체가 오류가 있다는 거야. 이게 말이 안 된다고. 그래서 나는 이거를 이 내용을 봤을 때는 씨디엠오, 에스케이 팜테코와 같은 씨디엠오 어, 플랫폼 기술 평가라고 저는 평, 얘기를 한 거예요. 장기 주사 제형이 아니고. 근데 지금 와서 in vivo를 테스트를 하겠다고? 자, 그러면 이 in vivo가 진실이면 이미 비독점 기술 평가한 지 꽤 일 년 넘었잖아요. 그러면 인벤티지처럼 물질 이전 계약을 하나 새로 해야지. 알겠어요? 비만 펩타이드라면. 어, 왜냐면 물질에 대한 그 어떤 신물질을 줬으면 거기에 권리 분석을, 권리에 대한 어떤 지적재산권 이런 걸 세워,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게 물질 이전 계약을 새로 체결을 했어야 됩니다. 이래서 이, 이 워딩은 오늘 뭐다? 지투지의 이거랑 거의 어, 동일한 워딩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또 말하잖아. 진짜 강조할게. 제발 좀 이제 어? 이거를 추가 물질 계약했다고 우리 펩트론이 일이랑 추가 물질을, 물질을 하나 더 생산하고 이런 식으로 빠는 건 제정신이 아니라니까. 제정신이 아니거나 공범이거나 이제부터는. 이제부터 공범 수준이야, 니들은. 어? 알겠어요? 이게 이제 공범이 되는 거라고. 물질 이전 계약도 없이 막 맨 처음에는 이 물질 이전 계약을 엄청나게 써먹은 애들이 펩트론이었거든. 음. 그다음부터 이제 바이오 업계에 있어서 공시 대상이 아닌 물질 이전 계약을 계속 지 유리할 땐 써먹다가 갑자기 이 추가로 in vivo 실험하는데 다른, 딸 그것도 다른 펩타이드에 in vivo 실험, 어? 동물 실험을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거에 대한 얘기가 물질 이전 계약도 없이 나가립니다. 진짜예요.
이거 난리 납니다 진짜. 이거 이거 밝혀지면은 이제 여러 죽는 거야. 인벤 빼고 다 죽는 거지. 엄민용씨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 어이, 다른 유료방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제 감당할 건데. 뻔하 왜 이제 얘들은 이제 발 담궜잖아. 그래서 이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 해석할 게 뻔하냐면, 어, 펩트론이 추가 뭐 다른 펩타이드를 하나 더 하나 봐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 일라이 릴리 들먹거리면서 또 이제 엄청 펌프질 하려고 애를 쓰걸 쓰겠지. 왜? 이제 빠져나오기 늦었거든. 여기서 뭐 빠져나갑시다 뭐 이렇게 되면 니들도 공범이 되는 거고, 니들, 니들의 그릇이 그 정도 된다는 게 이제 만천하에 드러나는 거거든. 어? 나 오늘 되게 너무 즐거운 날이에요. 뭐 아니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펩트론에 관해 지적했던 것들이 너무 소름 끼치게 다 맞아. 아, 난 점쟁이를 해야 되는데 인당 십만 원씩 받고 그것도 현금 영수증 없이 전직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진실은 언제 드러날까요? 이거 뭘 하겠어. 뻔하잖아. 어? 자, 여기서 카무루스가 터제 개발하면 니들도 죽는 거야 이제. 어? 펩 사망 선고입니다. 근데 말했잖아요. 마이크로스피어에서 누가 top이라고? 인벤이 top이잖아. 그죠? 그러면 터제파타이드 일 개월이 지금 급하지 않은데 다 여러 군데 데이터를 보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왜냐면 top인 애들은 그렇게 제형을 쉽게 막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왜? 지금 것도 잘 팔고 있으니까. 그럼 누가 급해? 후발주자가 급하다니까. 후발주자는 혁신을 통해서 이 시장을 다시 진입하고 싶어 해. 이 일주일짜리를 깨고 싶어. 그러니까 베링거가 이렇게 서두르는 거예요. 그게 그 서두르는 놈들이 선택한 게 누구냐? 인벤이라고. 또 말하잖아요. 응? 펩트론 너네는 그렇게 기술이 더 대단하다며 일라이 릴리라면서. 근데 왜 why 비독점 기술 평가인데, 어? 게다가 노보노가 독점 요구해서 안 했다며. 거절했다, 거절했다는 어, 뇌피셜. 어, 이게 언론 보도에 나온 얘기입니다. 뿌려놓고 왜 그동안 일라이 릴리, 일라이 릴리 말고 다른 빅팜이나 유럽 제약사한테 물질 이전 계약이 한 게 없냐고. 어? 그죠? 이거에 대한 팩트를 또 반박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 근데 왜 대부분 아니 팩트로 반박하라면 왜 비아냥거리기만 해요 저한테? 어? 왜 비아냥거리기만 해? 너네 이제 이거 이제 펩트론 갖고 있으면 죽는 거예요 이제. 만일에 어? 카무루스가 터제 개발 나왔어?
끝이지 끝. 엔딩이야 엔딩. 근데 카무루스가 언제 터제 개발 계약을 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까? 모르잖아. 그죠? 시한폭탄을 머리에 이고 주무실 분들은 이제 펩트론 사야 되는 거야. 이게 뭐가 언제 나올지 몰라. 물론 주식에 있어서 공매도는 잘해봤자 먹는 게 항상 백 퍼센트입니다. 물, 그러죠? 근데 당신들 개미들은 공매도가 아니잖아. 사서 올라가길 기도할 거 아니냐고. 응? 오늘로서 명확해진 거예요. 제 말 좀 들어요 진짜. 어? 애널리스트 리포트라고 무조건 그걸 확대 생산해가지고 자기 뭐, 어? 어떤 생각도 없이 종교처럼 세뇌당한 거에 속지 말라니까. 데이터가 진실이라고 하잖아. 디디에스 너무 좋아요. 바이오 중에 디디에스는 뭐가 좋은 줄 알아? 원물질의 특허에 휘둘릴 필요가 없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젠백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볼까? 지브이 천일인가? 그 몇십 년째 우려먹는 거 아니야. 어? 치매 치료제, 치매 치료제, 치매 치료제가 거기 임상 일상했다가 유효성 없는 건데 계속 다른 걸로 확장 적응증 어떻게든 찾아갖고 엮어보려고 지금 애쓰잖아요. 이런 바이오 원물질 갖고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고. 디디에스는 무조건 엔지니어링이, 엔지니어링이라니까 공학이에요. 이건 수치로 다 증명이 돼요. 그래서 투자하기 편한 거예요. 근데 이것도 못, 이 데이터도 못 본다고? 응? 이 데이터를 왜곡해서 주가를 펌핑하겠다고? 아이고 참. 이제 뭐 그래요. 뭐 이제 더 이상 비난하지 않, 욕도 아깝습니다. 진짜예요. 원래부터 이런 회사인 줄 알았어요. 지투지가 똑바로 똑같이 배워서 지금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예, 이제 항상 사필귀정이라고 정의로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예, 인벤티지 이제 만약에 주사제형에서 어떤 유럽 제약사 이거 하나 더 나오면 끝이에요. 그냥 걔들이 이제, 이제 이 시장 다 먹는 거야. 단언컨대 인벤이 언제 또 뭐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 <laughs> 어? 베링거라고 시총 뭐 지금 규모 이십이라고 지금 다들 정신승리하고 있잖아. 현실은 현실은 릴리고 뭐고 아무도 것도 선택하지 않는 애들아 지투지하고 펩트론인데 고작 베링거가 선택했다고 지금 정신승리하고 있지 않아요? 어, 이제 릴리 나가리 됐다고 이제. 어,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 아우 이제 내, 어, 다음 주부터 엄민용 리포트 펩트론에서 지적해갖고 너네 계약 안 된다고 깔라고 그랬는, 한번 까는 게 아니지. 분석이지 분석. 어, 난 욕하는 게 아니니까. 데이터를 기반한 분석을 해주려고 그랬더니 오늘도 예, 이렇게 또 감사하게 자살골을 넣으셨네. 아시겠죠? 또 확신이 이제 굳어지는 거예요. 이 장기주사 제형에서 인벤 빼면 다 죽습니다. 또 말씀드립니다. 진짜로. 어떻게 뭐 하나 나올수록 확신이 굳어져 이거. 어? 인벤만이 마이크로스피 어, 계열.
살아남는다. 오늘 이걸로 결론 내립니다. 아시겠죠? 자, 옛날에 그 전여국이가 그랬잖아요. 한 번은 당할 수 있는데 두 번 당하면 밥, 두 번 당하면 병신이라고. 예, 이 말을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부터는 자, 펩트론의 특허가, 특허나 이제 그 엄민용 리포트, 여러분들이 숭배에 맞이하는 엄민용 리포트를 통해서 어떻게 데이터를 취합하고 이 사람의 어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분석을 아주 냉정하게 해볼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주말 잘 보내시고.